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025년 9월 소띠분들을 위한 월간 운세를 전해드리겠습니다. 한 달간의 전반적인 흐름과 함께 소띠의 성격적 특성과 연결되는 운세 흐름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소띠의 성격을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소띠는 근면하고 성실하며 한번 마음먹은 일은 끝까지 해내는 인내심과 책임감이 강한 띠로 알려져 있습니다. 느리지만 묵묵하게 자기 길을 걷는 성향 덕분에 시간이 지날수록 신뢰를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성격은 9월의 흐름과도 깊게 연결됩니다. 9월의 소띠는 묵묵한 준비와 타이밍 조절이 핵심입니다. 겉으로는 큰 변화가 없어 보일 수 있으나 속으로는 많은 것이 움직이고 정비되는 시기입니다. 특히 지난달까지 불안정하거나 애매했던 부분들이 서서히 정리되며 안정적인 기반을 다지는 흐름으로 이어집니다. 직장과 학업에서는 일의 속도를 너무 끌어올리기보다는 현재 맡은 일에 집중하면서 완성도를 높이는 것이 유리합니다. 동료들과의 협업보다는 혼자 조용히 처리하는 일이 효율적일 수 있습니다. 9월 중후반에는 그간의 노력이 주목받을 기회도 생길 수 있으니 포기하지 말고 꾸준히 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전운은 절약과 계획의 달입니다. 들어오는 돈보다는 나가는 돈이 더 많을 수 있으므로 소비 습관을 점검하고 불필요한 지출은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단, 건강이나 자기 개발을 위한 투자는 오히려 운을 끌어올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연애운은 조용하고 안정적인 분위기입니다. 커플은 상대방과의 일상적인 교류 속에서 소소한 정을 느끼게 될 것이고, 솔로는 새로운 만남보다는 기존 관계를 통해 발전의 계기를 찾는 편이 더 좋습니다. 단, 감정을 표현하는데 소극적이기 쉬우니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다면 용기 내어 다가가는 것도 고려해 보세요. 건강운은 무난하지만 체력 저하와 관련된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특히 수면의 질을 관리하는 게 중요합니다. 운동보다는 스트레칭이나 가벼운 산책처럼 몸을 푸는 활동이 도움이 됩니다. 대인관계는 큰 변화보다는 소규모의 정리정돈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지나치게 에너지를 빼앗는 사람과의 거리를 조절하고 오래된 관계를 다시 돌아보는 것도 필요한 시기입니다. 당신에게 진짜 도움이 되는 사람은 누구인지 조용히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세요. 상호작용이 좋은 띠로는 뱀띠와 닭띠가 있고 말띠와는 의견 차이로 인한 오해가 생기기 쉬우니 중요한 결정은 혼자 판단하는 게 좋습니다. 소띠 여러분, 9월은 눈에 띄는 변화보다는 내면의 힘을 차곡차곡 쌓아가는 시기입니다. 조용하지만 단단하게 여러분의 방향을 잃지 말고 한 걸음씩 나아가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9월 소띠 운세를 알아봤습니다. 오늘의 운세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당신에게 큰 행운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다음 달에도 더 깊이 있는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